나는 대한민국 간호사입니다. 언제나 미소 짓는 얼굴 뒤에 코로나 영웅이란 찬사에 가려진 현실 속 우리는 이제 영웅 칭호를 내려놓고 싶습니다.
배가 너무 고파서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<laughs> 이쪽에서는 환자분들도 부르시고 또 가야 되고, 아, 나는 내 몸을 갈아서 일을 하는구나.
간호사들이 계속 떠나갑니다. 활동하는 간호사가 부족하고 그나마도 대부분 서른 살 전후로 사직해 숙련된 간호사는 더더욱 부족합니다. 간호 서비스의 질과 환자의 안전에도 적신호가 켜진 것인데요. 간호사 부족과 업무 가중의 악순환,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우리나라는 간호사를 포함한 오 대 의료인이 의료법이란 하나의 법안에 묶여 있는데요. 말이 의료법이지 의사와 의료기관 중심의 사실상 의사법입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간호사 수는 천칠백여 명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사십육만 명으로 의사의 삼 점 오 배에 달하고 전체 의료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우리 간호사입니다. 또한 유례없이 빠른 고령화, 만성질환, 치매 환자 증가에 따라 보건의료 환경은 질병 예방과 만성질환 관리 중심으로 변하고 있고 학교, 어린이집, 사회복지시설, 요양시설 등 지역사회 곳곳에서 전문적인 간호 서비스를 원하는 국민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런 변화를 담아내고 초고령 사회에 대비하려면 간호법을 통해 간호정책을 체계적으로 정립해야 합니다. 간호법 제정, 더는 미룰 수 없습니다.